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찬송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잠언 이십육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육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 절에 보면 미련한 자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라고 얘기하죠. 근데 오 절에 보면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사 절하고 오 절 상반돼 보이잖아요. 어떤 거는 대답하지 말라, 어떤 거는 사 절은 대답하지 말라, 오 절은 대답하라. 이 말은 어 뭐 서로 상반되는 것이 아니라 미련한 자를 대할 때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대처하라는 것이에요. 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대처해야 어, 미련한 자를 일깨울 수 있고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 어, 이렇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행동하는 것을 이제 동적 균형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사 절의 상황은 미련한 자, 약한 자들이 논리 대신 감정을 앞세울 때, 어, 그들이 차분한 인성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말하는 대신 악한 감정으로 조롱이나 비난, 욕설, 저주 뭐 이런 것을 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대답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휘말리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그들은 대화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대화를 하고자 할 때는 대화할 수 있어요. 근데 대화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일방적으로 비난, 조롱, 악, 뭐 이렇게 할 때, 감정을 막 터뜨리고 있을 때, 이때 거기에 대우하게 되면, 대꾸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개가 물었다고 같이 무는 거예요. 예전에, 오래전이죠. 뉴스에 나온 적이 있어요. 어, 지나가던 큰 개, 세파트인가 무슨 하여튼 개가 사람을 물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그 개를 물어가지고 어, 뭐 뉴스에 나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오래돼가지고 기억 안 나시죠? 개가 사람을 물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개를 물어버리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악으로 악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침묵은 금이 되는 거죠. 순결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인내하고 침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오 절 상황은 뭡니까? 오 절은 감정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죠. 논리적인 것으로 실리를, 성경의 진리를 공격할 때, 자기의 의로움을 주장하는 상황을 말하는 때, 이때는 침묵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때는 대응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 이때 침묵하게 되면 침묵은 동의를 의미하게 돼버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상대의 논리가 정당하지 않은 사실을 인정할 수, 하는 셈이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 또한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대답해야 되는데 뱀과 같은 지혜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약한 자들의 논리라고 하는 것에는 항상 함정이 있고 구멍이 있어요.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들과 대화할 때는 그들의 숨어있는 함정을 피하고 그들의 모순을 지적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그죠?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도록 해야죠. 성경에는요, 수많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을 이야기하면 되거든요. 내 이야기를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논리적인 가지고를 이야기했을 때 내 의견을 주장해서는요, 이게 대화가 안 됩니다. 우리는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뭐 별 시답지 않은 논리 아닌 논리 같은 것을 가지고 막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한 게 있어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이 말을 이제 성경에 있는 말이거든요. 했더니 그들이 한 말도 대답하지 못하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대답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이 미련한 자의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다. 발을 베어버림과 같다. 엄청난 거죠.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발은 그냥 우리의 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는요, 사람이 기별을 전하는 방법은 사람이 직접 움직여야 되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 당시에는 뭐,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항상 특급 전사가 빨리 잘 달리고 든든한 사람이 기별을 받으면 그걸 가지고 편지를 가지고 뛰는 거잖아요. 마라톤의 기원이 그런 거잖아요. 기별하는 거잖아요. 이 성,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이것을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달려간 거잖아요. 죽을 힘을 다해서. 그래서 마지막에 어, 기별을 전하는 거. 자, 그런데 그러한 중요한 소식을 보낼 때는 누구를 보내야 됩니까? 튼튼하고 힘이 좋고 뭐 다 필요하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신뢰할 만한 사람. 그렇죠? 이 기별을 보냈을 때 이 편지를 읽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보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중간에 이 편지가 뒤집어질 수 있는 거예요. 바뀌어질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편지를 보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주인이 이 종이 마음에 안 드니까 야, 이 종 어, 가둬버리고 때리고 뭐 이렇게 해라라고 했는데 그 종이 글자를 아는 종이에요. 그래서 가다가 혹시 해서 봤어 했더니 그렇게 안 좋은 말이 나오니까 그것을 바꿔버렸잖아요. 이 종이 가면 맛있는 걸 대접하고 딸과 결혼시키고 뭐 이렇게 역사적인 기록에도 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별을 보낼 때 누구에게 보내느냐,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미련한 자에게 보낸다는 것은 뭐예요?
믿을 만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두 발을 베어버리는 것처럼 치명적인 해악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국가의 운명이 달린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하는데 그것을 미련한 자에게 보낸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뒤집어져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악의에 의해서 왜곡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소식을 전하지 못함만 못하는 게 되는 거죠. 현대 모든 국가, 뭐 아프리카도 마찬가지고 모든 국가에서는요, 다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전권 대사를 채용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각국 나라에 파견을 보내죠. 그리고 뭐 주한 미국 대사, 주한 일본 대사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각국에 다 파견됩니다. 자, 그 사람들은 능력이나 자질 면에서 그리고 그 대통령이 가장 신임할 수 있는 사람을 선발해서 권한을 주고 위임하는 것이 보통이죠. 자, 그렇다면 복음은 어떻습니까? 복음이야말로 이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데 지옥으로 가는 사람이 천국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이고, 그렇죠? 죽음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생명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복음. 이 복음은 왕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대신 우리에게 전하라고 주신 메시지인데, 그렇게 성경은요, 성경 기록된 모든 말씀에 대해서 일점일획도 가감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더하기나 빼지 말고 너의 의견 넣지 말고 오직 하나님 말씀 그대로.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보면 이 복음에 대해서 말하기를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중요한 복음을 맡은 우리가 이 소식을 전하기에 합당하지 못하다면 복음이 왜곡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효과적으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내가 말씀에 대한 신뢰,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 할렐루야, 이것이 먼저 우선돼야 되는 거죠. 그렇지 못하고 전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하고 완악해서 입에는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행동이 복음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올바로 전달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지만 우리 행동을 보거든요. 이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이게 보거든요. 그런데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과 우리 행동이 전혀 따로 논다면 이것은 우리가 미련한 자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복음을 거절하게 되는 거죠. 듣지 않게 되는 거예요. 속으로 말하겠죠. 너나 잘 살아. 너나 잘 믿어. 야, 그렇게 살려면 나가 안 믿겠다.
나, 내가 믿는다면 그렇게 안 믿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이 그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거죠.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빛으로 살아라, 소금으로 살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말씀을 그대로 삶으로 적용하는 것. 할렐루야. 이것이 제일 중요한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팔 절입니다. 어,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일 절에는요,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여름에 비, 뭐 눈이 오고 어, 추수 때 비 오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물매, 여러분 물매 아시죠? 물매라는 것은요, 돌을 던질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근데 물매에다가 돌을 묶어서 사용해서 던지는 게 아니에요. 물매 위에다가 돌을 얹어놓고 빙빙 돌리다가 탁 던지면 돌이 샥 날아가서 딱 맞추는, 다윗이 물매를 사용했잖아요. 자, 그게 물매의 올바른 사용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물매에다가 돌을 놓고 올려놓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던지면 <laughs> 이게 효과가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물매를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려요. 정작 물매를 사용하려고 할 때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것으로 적을 물리쳐야 되는데 돌을 물매에 묶어버렸기 때문에 이 던지면 어떻게 물매도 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러면 더 이상 할 거 없죠. 그러면 나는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행동인 거죠. 어리석은 행동. 오늘 화요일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날입니다. 열 시부터 모여서 잠깐 기도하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러 교회 앞으로 그리고 포레온으로 이렇게 갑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거, 복음 전도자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돌을 물매에 올려놓아야 되는데 돌을 물매에 묶어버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돌을 물매에 묶어버리는 것은 어떤 일입니까? 복음을 내가 내 생각으로 전하는 거예요. 아, 나의, 내가 볼 땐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라고 이야기하는데 내 생각이 들어가면 이것은 돌을 물매에 묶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복음은요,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거든요.
오직 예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 와봐, 좋아. 이거는 복음이 아니죠. 왜 좋은데? 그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해야죠. 내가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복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전하는 복음이 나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정확하게 체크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내가 오늘 말씀을 들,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을 만날 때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먼저 시뮬레이션을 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돌이 물매 위에 올려지는 역할이 되게 되는 거죠. 골로새서 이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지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전하는 복음, 이 복음을 통해서 그 상대방의 마음이 닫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어요. 그가 돌이킬 수도 있고 더 완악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중요한 메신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메신저는요, 메신저가 드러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메시지가 드러나야 되거든요. 말씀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여러분은 감춰지고, 오직 여러분이 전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오늘 그러한 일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그리고 오전 전도를 통하여 오늘 예수님이 증거되고 예수님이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오늘 아름다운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말씀 가운데 날마다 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말씀했는데, 하나님 우리 자신을 살피게 하시고 먼저 복음 안에 확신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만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셔서 그 복음을 많은 이웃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예비된 심령 만나게 하시고 복음에 대해 관심 있는 사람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복음으로 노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발걸음을 주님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예비된 심령들 만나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